가장 즐거운 점 뭐야?
이렇게 큰 경기 볼 수 있는 거.
<laughs> 진짜 힘든 점 뭐야?
큰 경기 보는 게 일이라는 거. <laughs>
저는 지금 정우영 선수의 DFB Pokal 결승전을 보러 베를린에 가고 있습니다. 슈투트가르트에서 출발해서 베를린까지는 기차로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 지금 벌써부터 기차가 꽉 차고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만큼 진짜 독일 사람들이 축구를 좋아한다는 거겠죠?
Morgen.
Morgen. Ja, ich habe eine Frage.
Ja.
Ist alle Sitze abgeschlossen? Sitze buchen?
Nee, kann man nicht. Die sind freigegeben für alle. Du kannst dich hinsetzen.
So alle frei. Ah, okay.
Genau, genau. Keine Reservierungspflicht. Ne?
Okay, okay, danke.
와, 호텔 좋다. 근데 날씨가 안 좋네? 너는 프라우킴인데 왜? 그러니까 인이란 이름을 얘는 절대 모르는 거지. 이게 남잔지 여잔지.
맞아.
아니요. 이게 무슨 일이야?
들어가야 돼. 근데 둘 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응.
근데 약간 진짜 국물 못 잃겠어요.
어,
<laughs> 또 이런 꿀꿀한 날씨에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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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히 이 날씨에. 표를 어떻게 구한 거야?
아, 표는 약간 저희 선수가 뛰는 경기면은 좀 티, 티켓을 몇 개 얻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얻고 아니면은 구단 측에 연락해서 아예 구매하기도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저희 회사가 약간 하는 일이 크게는 세 가지인데 하나가 선수 관리, 이적 뭐 이런 거 관리하는 거, 하나가 이제 국제 업무, 예를 들어서 어떤 뮌헨이 뭐 한국 축구협회 이런 거랑 뭐 콜라보 엠오유 이런 거 맺고 싶다. 그럼 저희가 중개자 권한으로 거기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일도 하고 또 하나는 투자 쪽 일도 해서 막 스포츠 산업 투자하는 구단 인수하고 막 이런 거.
지금 그러면은 너희 회사에서 데려온 유럽 선수가 지금 뛰고 있어?
응.
어떤 선수가 있어?
오늘 이제 보는 선수 프라이부르크의 정우영, 그리고 최근에 베를린으로 이적한 이동준, 그리고 뮌헨 이 군 팀에 뛰고 있는 이현주라는 선수랑 또 프라이부르크 이 군에 뛰고 있는 이지안이랑 좀 몇 명 많아요.
음. 음. 근데 오늘 우리가 볼 선수는 너희 회사에서 발굴해서 데려온 거야, 유럽으로?
그쵸? 고등학생 때 발굴해가지고
음. 가장 즐거운 점은 뭐야?
이렇게 큰 경기 볼 수 있는 거. 이게 제일 즐거워요, 진짜.
제일 힘든 점 뭐야? 일 만드는 거.
큰 경기 보는 게 일이라는 거. <laughs> 시작되었던 그들의 광란의 <laughs> 경기가.
<laughs> 펼쳐질 예정입니다.
아니, 근데 줄이 너무 길어.
우와, 저 우승컵까지 왔어.
우리 자리가 어딘지 모르겠네.
Die nationalen Medienvertreter freuen uns jetzt Auf ein spannendes und auf ein faires, packendes D F B-Pokalfinale. Die große Bühne für das große Finale. Wer noch nicht steht, den darf ich jetzt bitten, sich von den Plätzen zu heben.
저는 지금 하프타임에 잠깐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노을이.
지금 여기에 왔는데 문을 열두 시에 연대요. 그래서 지금 오 분 전이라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날씨랑 view가 진짜 좋아요. 짠. 음, 여기가 음.
Ah, Südkorea. Aber ich wohne in Stuttgart.
안녕하세요.
Ah, sehr gut. <laughs> Ah, darf ich jetzt bestellen?
Dankeschön.
Dankeschön.
오일까지 직접 뿌려주셨어.